이거 예쁜 거, 이거 예쁜 거, 현우야. 아, 아가다, 아가. 아가 예쁘지? 한 방울 먹어볼까? 싫어? 어떻게 먹이지? 아, 이거, 이거 아예 맛있어. 콧물 닦을까?
영양제 먹자, 현우야.
아니야, 괜찮아. 이거 아픈 거 아니야.
영양제 먹어, 영양제.
형 영양제 먹을까? 물약?
아,
이거? 아, 아, 아. 영양제. 엄마가 먹는다? 현우 먹을 거야? 그럼 엄마가 먹을까? 떨어졌어. 엄마 먹을까?
조금씩.
아이, 맛있다. 맛있지? 맛을 느껴. 또? 또? 아? 아니야?
너무 만지지 마.
피가 옷이 다 젖어가지고. 근데 몇 분 간격으로 먹여야 되지?
그냥 먹여. 뭐, 뭐, 먹으면.
응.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예쁜 거. 이거 예쁜 거 하나. 현우야, 현우 나오네? 짠? 응? 짠? 이 누구야? 음, 여기 아야했대. 여기, 여기 못 가. 여기 못 가.
토닥, 토닥토닥 해줘.
어떡해, 짠해. 이거 봐, 오빠. 핏줄 다 터졌어. 보여?
잘 먹으니까.
그, 이제 옷 벗자, 현우. 현우 옷 벗고 씻을까? 목만? 목에 피범벅이야. 아이, 잘 잤다. 응? 어디 가? 어디 갈까? 어디? 저기 가? 어디, 어디? 응? 저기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지?
하늘, 이거 한번 갈래?